안녕하세요. 흥미로운 영화 두 편을 다양한 방식으로 매치시켜 소개해드리는 무비 빅매치 한석준입니다. 오늘은 한 번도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을 만큼 명성이 자자한 인기 시리즈의 최신 영화를 만나보실 텐데요. 영화 진정령 난백 그리고 적인걸 용의 강림. 우선 두 영화의 전력부터 만나보시죠. 두 작품은 이미 많은 마니아층을 형성하고 있는 인기 시리즈죠. 먼저 영화 진정령 난백은 이천십구 년 방송 후 선풍적인 인기를 끈 오십 부작 중국 드라마 진정령의 두 번째 스핀오프 영화입니다. 중국 작가 묵향동후의 소설 마도조사를 원작으로 한 드라마 진정령은 중국에서뿐 아니라 한국에서의 인기도 상당해 어마어마한 팬덤을 형성하기도 했죠. 영화 진정령 난백은 보다 강렬해진 액션과 현란한 씨지는 기본이고요. 드라마 속에서 미처 담아내지 못했던 섭씨 형제 가슴 뭉클한 이야기까지 만나볼 수 있어서 공개 전부터 진정령 팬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이와 매치해볼 영화인 적인걸 용의 강림. 실존 인물이기도 한 당나라 시대의 명탐정 적인걸을 주인공으로 내세운 적인걸 시리즈의 최신 영화인데요. 적인걸은 시대를 불문하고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탐정 캐릭터 중 하나로 소설, 드라마, 영화에 이르기까지 그를 소재로 한 작품들이 수없이 만들어지며 믿고 보는 시리즈로 등극했습니다. 용의 강림이라는 부제가 붙은 이번 영화에서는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추리는 물론 화려한 액션까지 선보이며 인기 시리즈의 명맥을 이어갔습니다. 제목만 들어도 신뢰가 가는 오늘의 빅매치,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을지 바로 만나보시죠. 먼저 드라마 진정령의 스핀오프 영화 진정령 난백입니다. 고소남씨, 운몽강씨, 청하섭씨, 기산온씨, 난릉금씨가 천하를 다스리고 있던 시기. 청하섭씨 종주들의 칼을 봉인해둔 제도당에 도굴꾼이 침입합니다. 그리하여 그 안에 봉인돼 있던 칼령이 풀려나게 되는데요.
宗主不好了，寄刀堂出事。
济刀堂向来守备森严，怎么可能被盗呢？
怀桑呢？此次我要带他一同前往。
이에 청하섭씨의 종주 선명결은 풀려난 칼령을 제압하기 위해 동생 섭회상과 함께 제도당으로 향하려 합니다.
大哥，听说你找我呀？
祭刀堂有异，我们要立刻连夜出发，前去查探情况。
大哥一路小心。
聂怀桑，此事事关聂氏根基，把你的笔给我。
大哥，
你别生他的气啊！
他就是针对我，他从小就没看得起我过。大家都知道我刀法不行， 非逼着我去，还当着众人的面。
회상은 자신을 다그치는 형이 그저 미울 뿐인데요. 우여곡절 끝에 함께 하게 된 형제는 가까스로 제도당에 진입합니다.
怀桑，你我各领一队，分头前往。有宗辉他们随你同往，定能护你周全。宗辉，小心墙壁。
依我看，这墙好像也没什么问题嘛。
这墙内所放的并不是别的，正是人的尸体。
尸体？
没错，但主人暴病而亡后，刀灵无处可依，就需要这些尸体和符文来压制其戾气。
可是，这不就是拿人来祭祀吗？
회상은 칼령에게 사람을 제물로 바쳤던 섭씨 가문의 비밀에 대해 알게 되는데요.
出发。
等等，我问你，这儿为什么叫祭刀堂？什么叫平衡刀灵？你们有什么资格决定一个人的生死？
이에 충격을 받고 형과 또 한 번 대립하게 된 회상.
愚妇！你还要让大家去送命吗？前途未卜，你就没有一丝愧疚吗？
그렇게 감정의 골이 더욱더 깊어진 형제는 위태로운 모습의 구름다리를 건너야 할 상황에 놓입니다. 그런데 다리를 건너던 이들은 괴뢰들의 공격을 받게 되고 무술 연마 대신 예술활동에만 치중해왔던 회상은 좀처럼 힘을 내지 못한 채 다리 아래로 떨어져 버리고 마는데요. 이에 명결은 자신의 몸을 던져 동생 회상을 구해냅니다. 회상은 형을 향한 미안함과 함께 어릴 적 추억이 떠오르고
怀桑，
자신을 지켜주기 위해 칼을 들어야 했던 형의 진심을 깨닫게 됩니다.
谢谢大哥。
我快掉下去了，我得去救他。
你冷静一些，宗主他现在恐怕已经……
不可能！
과거 형이 그랬던 것처럼 이제는 자신이 형을 지켜주리라 결심한 회상. 과연 그는 무사히 형을 구해내고 형과 함께 칼령을 제압하는 데도 성공할 수 있을까요?